선택한 이유를 좀 말씀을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글로벌 이제 제약사와 기술 이전 협상에서도 기술력이 이만큼 좋은 회사라는 것을 입증을 한 만큼 유리한 입지를 가져갈 수 있는 기반을 좀 확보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오늘은 간밤에 이제 미국 CPI 결과도 4%로 나왔고, 우리의 기대치만큼은 아니었지만 충분히 이제 우려감을 털어내고 반등을 줄 수 있는 수치로 나와줬기 때문에 장 초반 많은 분들이 아마 반등장을 기대를 하셨을 것 같습니다. 다만 현재 시장의 이제 주도 섹터이자 시장 흐름을 장악하고 있는 2차전지의 에코프로, 이 종목의 투심 악화로 인해서 오후장은 오히려 단기 급락이 나오고 마감을 하는 모습 보였죠. 이 부분에 대해서 살짝 짚고 넘어가면, 제가 지난주에 이미 에코프로라는 종목의 이제 모멘텀은 참 좋지만 이미 성장성도 좋고 모멘텀도 참 2차전지로서 좋지만 시장에서 이미 이 부분은 충분히 인정을 해줬고 지금은 살짝 오바스럽게 몇 년치를 땡겨서 좀 호재를 받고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지금 노출된 호재를 뛰어넘는 재료가 나오지 않는 이상 이전 고가를 돌파해서 추가 상승은 어려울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갖고 있는 분들은 비중을 안전하게 축소하셔야 되고 나머지 물량도 익절라인 잘 잡아서 대응을 좀 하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다들 제 영상을 참고하셨으면 당연히 수익 확보 또는 리스크 관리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도움되는 내용 브리핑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내용을 준비해 왔냐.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무조건 주목하셔야 하는 이제 종목으로 준비를 했고요. 바로 바이오 관련주 준비를 좀 해왔습니다. 구독자분들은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수익 나시는 데 도움이 되시면 되겠고요. 어떤 테마인지, 그리고 어떤 종목 갖고 있는지, 어떤 모멘텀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매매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분석 그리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요. 그간 이제 일정이나 개인 종목, 관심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라인들 이제 겹치는 종목 많으실 수 있으니까요. 한 번씩 꼭 체크해 보시고 오늘 영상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짚어드리는 내용이 꼭 매수를 못 하시는 상황에 있으시더라도요. 주식 투자에 다 도움이 되는 내용 같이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방송 끝까지 참고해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봐야 할 종목은요.
GI 이노베이션이라는 신규 상장된 종목이고요. 융합단백질을 기반으로 차세대 면역치료제를 연구 개발하는 생명공학 업체입니다. 핵심 신약 파이프라인으로는 이제 GI101 면역항암제, 그리고 GI301 알레르기 치료제를 비롯해서 다양한 면역치료제 그리고 신약 파이프라인을 보유한 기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양한 단백질 및 항체를 이용해서 최적의 안정성과 활성을 가지는 신규 이중융합 단백질을 발굴하고 그리고 또 생산하는 그런 고효율 screening 시스템 플랫폼 기술을 보유해서 주목을 받았던 기업이고요. 현재는 이제 시장에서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 가치 대비 주가가 상대적으로 저평가를 받고 있다는 평을 좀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슈를 같이 살펴보면서 추가적으로 종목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국내 제약시장에 대해서 이제 좀 같이 흐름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국내 제약시장 규모는 21년 25조 4천억 원으로 세계 시장의 1.3%에 그쳤습니다. 다만 이제 지난 5년간 연평균 성장률이 많이 늘어났죠. 의약품 생산 실적은 25조 5천억, 그리고 수출은 연평균 25% 이상 성장해서 11조 4천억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코로나 덕을 좀 많이 봤는데, 이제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이제 바이오 의약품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는 동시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갑자기 많이 뛰어넘는 흐름을 좀 보였죠. 원래는 1%대 성장해서 갑자기 휙 늘어난 모습을 좀 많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정부는 연구개발 비중이 높은 제약기업을 혁신형 제약기업으로 인증하고 있고, 이들 기업이 매출과 R&D 투자하는 등 국내 제약 산업을 이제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왜 봐야 하냐면요. 한 섹터라도 이 섹터 자체가 성장을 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종목이고 돈을 잘 벌고 있는 회사도 추가적으로 상승하기가 어려운데, 제약은 계속해서 무궁무진하게 발전할 수 있는 테마고 한때는 주도 섹터로 움직임을 많이 보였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바이오라는 섹터의 전반적인 흐름을 좀 짚어드렸고요. 한때 시장에서 정말 날아다녔던 섹터인 만큼 다시 한번 이제 제약바이오가 그렇게 주도 섹터로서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2차 전지도 죽었기 때문에 이 돈이 어떤 쪽으로 흘러 들어갈지 다만 아무도 모르겠지만 일단 유력한 후보 섹터는 바이오 섹터다 라고 정도 이제 이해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국내 제약 시장의 흐름을 좀 짚어드렸고요. 그 중에 이제 GI 이노베이션을 선택한 이유를 좀 말씀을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슈 같이 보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이제 아까 앞서 이제 종목 소개 때 말씀드린 이제 GI101 그리고 GI301이 있었죠. 현재 GI101은 미국의 이제 우리 옛날에 코로나 때 아스트라제네카라는 회사 많이 들어보셨죠. 미국에 있는 아스트라제네카와 이제 공동으로 임상 2상이 진행 중에 있고요. 아스트라제네카로부터 1170억 원의 상당의 임핀지를 무상으로 공급을 받기도 한 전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GI301은 우리나라 국내 대기업이죠. 유한양행과 함께 임상 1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까 여기 보여드린 대로 아스트라제네카 임상시험 협약을 맺었고 1170억 원 상당의 임핀지를 무상으로 공급받기로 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좀 짚어보시면 되고, 특히 이제 최근에 이제 면역관문 억제제 병용요법으로 미국 특허 등록을 완료한 상태고요. 이거와 더불어서 향후 이제 글로벌 기술 이전 시 기술 가치를 고평가 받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최근에 미국 특허 등록이 된 만큼 미국 특허 등록을 위해서 이제 GI101의 미국 임상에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이슈라고 볼 수 있고, 글로벌 이제 제약사와 기술 이전 협상에서도 우리 회사는 기술력이 이만큼 좋은 회사라는 것을 입증을 한 만큼 유리한 입지를 가져갈 수 있는 기반을 좀 확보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술력에 대해서는 그간 이전한 파이프라인만 봐도 충분히 임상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이런 부분을 시장에서 좀 알아서 키워서 상승 모멘텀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신 여기서 매매를 어떻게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라인을 잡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개인 매매는, 개인 트레이더들은요. 왜냐면은 신규 상장주라 차트를 보는 것도 한계가 있고, 어디서 들어가야 되고 사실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이 종목의 모멘텀 임상 정확한 날짜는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게 이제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아시다시피 어제는 CPI, 내일은 PPI가 또 이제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목의 이제 흐름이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눌렸다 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대내외적인 상황에 따라서 조금 더 정확한 타이밍 노리기 위해서는 장중 흐름을 그때그때 체크하면서 진행을 하는 게 당연히 좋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따로 연락 주신 분들만 라인을 좀 짚어드리고 있고요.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 우선적으로 답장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GI 이노베이션에 대해서 이제 자세한 매매 타이밍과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은 위에 있는 대로 카톡 친구 추가 아니면 핸드폰 번호 통해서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톡 친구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간편하게 추가하는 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보내주시면 되고요. 아무리 좋은 종목을 이렇게 소개해드려도 매수 타점이 안 맞거나 매도 타점이 안 맞으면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어느 종목이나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종목 소개 받으셨으니까요. 이제 더불어서 매매하는 라인까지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오늘 GI 이노베이션 종목에 대해서 짚어드렸는데요. 당연히 이제 뭐 임상에 대한 부분이나 이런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다만 이제 세부적인 내용이나 함께 엮여서 같이 갈 수 있는 뭐 바이오 부대장 종목들도 당연히 함께 보고 있으니까요. 진짜로 이제 수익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 통해서 문자 주시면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릴 테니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화요일에 소개해드린 루닛만 이제 매매 타점 받아 가셨어도 다들 이제 10% 이상 수익은 챙겨 가셨기 때문에 뭐 문자 받으시고 수익 진짜 보신 분들은 후기도 좀 남겨주시면 제가 더 힘내서 좋은 종목 가져오도록 할 테니까요. 후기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오늘 GI 이노베이션 설명드렸고요. 주식 쉘터였습니다.